뉴욕 메트로폴리탄에서 고흐 그림이 그려져 있는 노트 사서 여기 교환학생 버팔로 온 첫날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지금 거의 반 정도 썼어요. 제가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는 게 하루 만에 또 다 먹었어. 원래 오늘 스파게티도 먹고 싶었는데 애매해서 치킨 너겟만 먹었어. <laughs> 왜? 너무 방금 일어났는데? 지금 친구가 남긴 파스타도 제가 먹고 있어요. <laughs> 몰라, 너무 맛있어. 운동 끝나고 기숙사로 돌아가는 중인데 이제 하루에 하나씩 스페인 어, 문장을 외우려고 하고 있어요. 오늘 외우려고 하는 문장은 El Marcus está al lado izquierdo de Joaquín. 마르쿠스는 호아킹 왼쪽에 있다. 원래 막 그 문장이 은행이 뭐 있다 이런 거였는데 그냥 여기 있는 스페인 <laughs> 친구들 이름으로 외우면 더 잘 외워지니까 제가 바꿨어요, 예문을. 지금 친구가 미국식 메이크업 해준대요.
Why are you so nervous?
Okay.
It's okay. Ready? I'm very. I told you, I'm so. Don't look at the mirror.
Okay. 지금 밤 열한 시인데.
Oh, that's really bad. <laughs> It's bad.
어, 어.
Yeah, that's bad. Wait, can I see this?
응? 음, wow. 지금 끝났어요. Too strong, isn't it?
It is really strong.
I think I can. <gasps> So scary, isn't it?
<laughs> It's American makeup. <laughs> Uh-huh.
Really? I love your makeup. Thanks.
It looks scary in this. <laughs> Halloween makeup.
Halloween, yeah.
Yeah, it looks scary.
<laughs> No, you're pretty.
It's
룸메가 해준 화장은 다 지웠고 내일 제가 룸메한테 한국식 메이크업 해주기로 했어요. 근데 제가 너무 하는 게 없어.
잘 돼야 할 텐데 미국식보다는 한국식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미국식은 너무 무서워 보이는 것 같아요. 제 스스로가. 자연스러운 한국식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어제도 알람이 울려서 새벽 두 시에 기숙사에 있는 애들 다 같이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그런지 너무 피곤해서 낮잠을 자야 돼. 알람이 울린 다음 날은 너무 피곤해서 꼭 낮잠 자는 것 같아요.
난 진짜 샐러드 먹으려면 내년에 태어나야 돼. 아, 내년이 <laughs> 다음 생에 태어나야 되나 봐. 오늘은 뭔가 새로운 치킨 느낌이 바뀐 것 같아. 브랜드가, 그치?
더 맛있어?
딱 패스트푸드점.
나 하나 다 가져가도 돼?
어, 당연하지. 고기는 살 안 쪄. 케이에프씨 맛 아니야 이거? 어머, 세상에. 아, 이거 뼈 없는 거야?
뼈 내가 발라냈어.
어머, 대박. 어머, 천사야? 그 그릴향. 근데 얘네는 진짜 스포츠에 관심이 많다는 느낀 게 대학교 팀에도 관심이 많아. 프로팀이 아니어도.
어...
지금 저기 교수님이 우리 그 스포츠 교수님. 내 룸메도 보면은 전공이 교육학과인데도 스포츠 하고 이러는 거 보면 아, 오늘 퀴즈 있었다? 수학?
응.
몰랐어.
잘 풀었어?
진짜 갑자기 종이를 나눠주시는 거야. 방정식 푸는 거밖에 안 나와. 이렇게 막 우리는 막 되게 막 구구절절이 막 달력에 막 물 쏟아서 막 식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잖아. 근데 식이 있고 그냥 그걸 풀기만 하면 돼. 이 점 오구 달러나 하는
그거 되게 뜯기 힘들다?
어머, 왜 안 뜯기지?
열을 때 생크림 손에 다 묻었어. <laughs> 퍽 하고 열려가지고. <laughs> 잠깐만.
대참사. 하지만 난 먹는다. <laughs> 더럽지 않아. 입에 들어갈 거니까. 너무 행복해.
딸기가 되게 싱싱해 보인다.
근데 생크림이 살짝 내 스타일이 아니야. 버터 생크림 맛? 우유 생크림이 아니라.
음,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
근데 맛있어. 오늘은 후식까지. 잘 좀 먹어줘야 돼.
디즈니 월드 영상에 못하겠어. 무리야. 미국에서 보고 싶은 곳에 대해서 여행 계획 짜는 게 과제라서 저는 하와이 하기로 했어요. 하와이를 진짜 너무 가보고 싶어요. 너무 예뻐. 그리고 근데 수영을 못해서 배워서 꼭 가고 싶어요. 오늘 할로윈 코스튬 사러 가기로 해서 지금 나가보려고요.
지금 탱고 옷 입어봤는데 너무 길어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지금 뒤에 서 계신 아저씨께서 쿠폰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있으시다고 저한테 현금으로 돈 받으시고 대신 계산해 주신대요. 너무, 너무 감사하셔.